인간은 자유를 원한다. 하지만 스스로 자유로워지는 것보다 누군가로부터 허락받기를 더 원한다. 에리히 프롬. 에리히 프롬은 자유로부터의 도피를 통해 인간이 자유를 두려워하고 결국 권위에 굴복하는 심리를 날카롭게 해부했습니다. 이 명언은 자유라는 개념이 단순한 해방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진정한 자유는 자기 선택의 책임과 불확실성을 감수하는 용기를 필요로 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책임지지 않아도 되는 안락한 질서를 원합니다. 그래서 권위자, 제도, 이념, 종교에 의존하며 스스로의 자유를 기꺼이 포기하기도 합니다. 프롬은 이것을 자유의 역설이라고 보았습니다. 자유는 고독하고 선택은 무겁고 책임은 두렵습니다. 그래서 사람은 종종 지배당하면서 안정을 느끼는 모순된 상태를 선택합니다. 이 명언은 우리가 정말 자유로운가를 성찰하게 합니다. 나는 진짜로 선택하고 있는가? 아니면 누군가가 선택해준 틀 안에서 살고 있는가? 자유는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두려움과 싸우며 얻어야 하는 인간의 과제임을 일깨워주는 명언입니다.